사이클린 의존성 인산화효소에 결합하여 세포주기를 멈추게 한다. 아까 설명드렸죠? 사이클린 E, CDK2 복합체에 결합한다고 그랬습니다. 4번 정상인 사람은 원발암 유전자를 가지지 않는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 원발암 유전자의 발현에 의해서 어떤 단백질 만들어지면 그 단백질이 세포 분열과 생장을 촉진한다. 그래서 틀린 것은 4번 되겠습니다. 206번 세균 간의 유전자의 수평적 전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기역, 형질 도입. 형질 도입은 세균 유전자가 바이러스에 의해서 옮겨지는 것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바이러스의 그 주기에 용균성 주기와 용원성 주기를 공부했었는데, 용원성 주기의 경우에는 빨강색이 바이러스의 DNA입니다. 빨강색이 바이러스 DNA. 이렇게 숙주세포의 DNA 끼어 들어가 있다가 빠져나올 때 용균성 주기로 바뀔 때 gDNA만 떨어져 나오는 것이 아니라 숙주세포의 DNA 일부도 떼어가지고 온다. 물론 이 DNA 이중 나선 구조이지만 그냥 이렇게 표현했고요. 그래서 이 녀석이 이제 바이러스로 조립되어서 빠져나온 다음에 새로운 세균에 감염을 시키는데, 그래서 들어가서 이 새로운 세균의 DNA는 노란색으로 표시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끼어 들어갈 때 그 이전 숙주세포에서 가지고 온 이전 숙주세포의 DNA 일부를 이렇게 줄 수 있죠. 이런 걸 형질 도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역 맞고요. 니은, 형질 전환. 외부 환경으로부터 다른 개체의 DNA를 받아들이면 세균의 유전자형과 표현이 변한다. 맞죠? DNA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바이러스의 도움 없이. 이걸 형질 전환이라고 하죠. 디귿, 접합. 일시적으로 서로 인접해 있는 같은 종 또는 다른 종의 세균 사이에서 같은 종에서 일어날 수도 있고 다른 종 간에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자, 접합은 붙는 거죠. 두 세균이 결합을 해서 소위 접합관, 그러니까 접합다리라고도 표현하는데 접합관을 형성하고, 자, 그런데 이때 어떤 녀석은 소위 섹스 pili를 가지고 있죠. 성선모. 줄여서 그냥 선모라고도 부르는데 성선모. 그래서 성선모가 하는 역할은 이렇게 붙잡는 거죠. 붙잡는 겁니다. 그래서 성선모가 있는 것이 웅성세포. 실제 세균의 암수가 있는 건 아니지만 요 성선모가 있는 것이 웅성세포, 없는 것이 자성세포.
그래서 그 DNA, 웅성세포의 DNA 일부를 복제해서 넘겨주는 거죠. 그래서 다른 세포의 DNA로 끼워져 들어갈 수가 있죠. 물론 재조합을 통해서. 진핵세포에서와 조금 다른 그런 재조합을 통해서. 자, 그래서 이거 역시, 그런데 한쪽에서 DNA를 일부를 일방적으로 주는 것이지 쌍방이 서로 주고받는 건 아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디귿. 같은 종 또는 다른 종의 세균 사이에서까지는 맞아요. DNA까지 맞아. 그러나 쌍방향으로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DNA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디귿이 틀린 내용이죠.